찬송 453장 하시겠습니다. 찬송 453장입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27편 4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20쪽에 있는 시편 27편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20쪽에 있습니다. 시편 27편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아멘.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모이신 성도님들 가운데 딱 한 가지 소원을 말해보라라고 하신다면 어떤 소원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요술 램프가 나오는 만화가 아주 유행이었습니다. 그 당시 문방구에 가면은 요술 램프의 모형이 있는 장난감이 아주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그 만화를 보시면 어느 한 주인공이 요술 램프를 살짝 만집니다. 그러면은 뻥 하면서 하얀 연기가 나온 동시에 한 남자가 등장해서 소원을 말해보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의 동심을 아주 제대로 인식했던 만화였습니다. 혹은 높은 산에 가서 어디를 만지시거나 어디 비석에 소원을 비면은 소원이 이루어집니다라는 속설이 있는 곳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누구나 내 소원들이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뉴스를 보시면 어떠한 사람은 월요일날 복권을 사고 한 주간 동안 기대를 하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 복권이 당첨이 되겠지라는 한 가지 소망을 품고 기대하면서 토요일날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우리의 성도님들 어떠하신가요? 내가 원하는 소원이 딱딱딱 이루어진다면, 내가 꿈꾸고 있는 것들이 현실로 다가오게 된다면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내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 역시나 하나님께서 척척 맞게 이루어 주신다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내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지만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거나 혹은 아무런 응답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처음이야 뭐 하나님께서도 무슨 뜻이 있어서 그렇겠지라면서 생각하겠지만 점점점 이 시간이 지날수록 내 간절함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자 이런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나를 떠나신 것 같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것 같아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간절함을 듣고 계시다면서 왜 착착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실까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나의 간절함과 기도 제목들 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에 내가 간구한 것들이 때로는 과하다고 느껴지거나 아직 하나님께서 느끼기에 때가 아니다라고 판단하셔서 응답을 안 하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간구함에 있어서 우리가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 가운데 변하지 않는 진리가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언제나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는 것을 마음속에 모시면서 확신하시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고 정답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지 결코 우리를 죽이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도 입술로 아이고 죽겠다 혹은 절망의 말을 결코 입으로 내뱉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내가 뱉은 말로 인하여서 나 자신을 자꾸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 후반부를 보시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무엇보다 내 삶을 바꾸고 싶다면 언어를 바꿔야 되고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의 언어, 믿음의 언어를 많이 말씀하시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말을 통하여서 우리를 절망 가운데 일으켜 세워주시고 소망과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유한한 존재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언제나 붙어 있어야 하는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보다 앞선 것은 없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내 삶의 모든 키를 쥐고 계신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고백하시면서 날마다 날마다 주어진 삶 가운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고백하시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간구하는 모든 것들 분명히 주님께서 다 듣고 계시며 우리 모두는 그러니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고 언제나 믿음의 자리를 지키시면서 기도의 자리를 더 사모하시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습이 진정 성도로 부름을 받은 우리의 참된 자세이며 진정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다윗도 4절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의 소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 간절히 구하는 오직 한 가지 소원은 내 평생에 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내 성전에서 주님을 뵙는 것입니다 라면서 다윗은 소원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곡조를 붙인 찬양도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셨을까요? 바로 빛이시요 구원자이시며 생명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 너무나 좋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현재 다윗의 상황을 보면 도저히 이러한 고백이 나을 수 없는 아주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힘들고 낙심하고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때문에 이길 수 있고, 하나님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전 한가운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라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윗의 고백은 세상 일은 다 접어두고 주어진 일을 다 포기하면서 주님과 함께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내가 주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고 싶고, 지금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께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서 그 안에서 아주 큰 행복을 찾기를 진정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종종 어린아이들의 집을 떠나서 여행을 갑니다. 그곳에 가서 아주 좋은 곳에 머물면 뭐라고 말할까요? 이 집이 너무나 좋아요. 여기서 평생 살고 싶어요. 라면서 어린아이들이 웃으면서 부모님께 말합니다. 이처럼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만큼 집보다 좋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한 가지 소원은 여호와의 집에 사는 것인데 눈에 보이는 집을 뜻하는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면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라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제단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하신가요? 우리 모두가 이러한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시는 것이 최고의 소원이신지요? 모두가 다 그렇게 고백하실 줄 믿습니다. 이 자리 가운데 어려운 시기를 보내시는 분들 계실 것이고, 어떻게 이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 고민에 휩싸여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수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최고의 소원이며 최고의 희망사항임을 고백하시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계속 다윗은 이어서 말씀을 통하여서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5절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은밀한 장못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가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주님은 주님의 날개 아래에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고 주님의 성막 가운데 안전하게 숨겨주실 것이며 높은 산 위에 안전하게 주실 것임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다윗을 둘러싼 수많은 원수들을 향하여서 다윗은 아주 떳떳하게 고개를 들 수 있었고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서 기쁨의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라면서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는 다윗에게만 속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면서 주님의 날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려운 일 가운데 주님의 날개 아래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은밀한 장막 가운데 안전하게 우리를 숨겨주시면서 나를 위협하는 어떠한 요소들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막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주님을 우리 모두가 믿고 의지하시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복된 자녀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우선순위이자 동일하게 최고의 소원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윗같이 한성교회를 오실 때마다, 예배자를 사모하실 때마다, 특별히 새벽 제단을 쌓으실 때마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라는 삶의 고백을 매 순간순간 고백하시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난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라면은 만족합니다라는 삶의 고백을 언제나 고백하시면서 다짐하시면서 되새기시면서 삶의 여정 속에 열심을 다하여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셨습니다. 어느 곳에 계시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곳마다 함께 하시고 복되고 승리하셔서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여정이 참 기쁘고 아름답고 좋구나라는 것을 매 순간순간 느끼시면서 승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모두 최고의 소원은 하나님과 함께 라면은 만족합니다 라는 소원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 가운데 품으며 감사에 살아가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여정이 복된 여정이며 감사의 여정임을 깨닫는 모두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녀로서 구별되게 하시고 내 평생의 소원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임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어떠한 삶의 여정이 찾아와도 그 가운데 불평과 불만을 하기보다는 선하신 주님을 기대하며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자리 가운데 많은 간구함들이 있습니다. 주님께 나의 간구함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놀라우신 은혜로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서.